자, 이번에는 이제 AI로 이미지를 생성하는 이제 드림머신 루마를 써보겠습니다. 여기 이제 들어가서 이제 사용을 해줍니다. 이렇게 이제 이 키프레임을 쓰거나 이제 시작과 끝을 이미지를 입력해서 이제 영상을 만들 수도 있고, 이 레퍼런스를 써서 이미지를 생성할 수도 있죠. 이렇게 이제 예시 이미지를 하나 가져와서 요걸 가지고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이제 이거에 맞는 이미지가 나오겠죠. 이렇게 이제 프롬프트를 잘 입력하면 이제 원하는 이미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